안녕하세요. 우리 안세진 <clears throat> 사교댄스 영상 어, 봐주시는 형님 아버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여자는 별로 없어서 여자분은 인사 안 합니다. 실용주의, 쓸데없는 짓은 안 해. 어, 오늘은 칠월 일일 한 주일을 새로 시작하는, 벌써 올해가 반이 후딱 지나갔어요. 우리 형님 아버님들. 야, 저도 나이 먹어가니까 왜 이렇게 시간이 잘 가, 날짜가. 어, 벌써 반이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가을 준비하고 겨울옷 준비해야 되는 이제 여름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멋있죠? 아, 멋있다. <laughs> 점포 렌탈. 야, 아주 그냥 죽인다, 죽여. 혹시 주, 형님 아버님들 주위에 아무래도 춤계통에 에, 많이 계시잖아. 우리 학원 인수하실 분 있으면 좀 알아봐 주십시오, 형님 아버님들. 아이고, 네, 더 이상 불가능해. 우리 형님 아버님들 주위에 에, 멋있잖아. 점포 임대 저거 임대하실 분 있으면 에, 좀 알아봐 주세요. 여기서 좀 에, 학원 하실 인수하실 분 아니에요. 뭐 어, 돈 많으신 분, 어, 딴 거 여기다 뭐 애견 카페라든지 어, 카페라 커피숍이라든지 어, 뭐 식당이라든지, 아, 식당은 안 된다 그랬다 주인이. 하여튼 좋은 거 있으면 꼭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뭐 이제 오늘부터 무도장 문 연다고 다들 어제 예, 우리 회원분들이 어제는 회원이 한두 명, 한 명밖에 안 오셨다. 와, 어제 한 명 왔어. <laughs> 나 이거 미치겠어요 어제. 아유 참, 어제 한 분 오셨어, 한 분. 아, 진짜 이, 이게 살아야 되는지 뒤져야 되는지 모르겠다. <laughs> 근데 그 하여튼 칠월 일일부터 어, 저한테 기초 열두 개 발 배우시는데, 예, 어제 말씀하시더라고. 친구분들하고 딴 데 갔는데 부킹 한번 했대요. 근데 안 됐다고. 그래서 어제 제가 또 이렇게 설명을 어, 줄줄 했더니 아, 좋다고 이해하시고, 아, 브루스를 배우신다길래 내가 그랬죠. 아, 사장님 열두 개 발만 가지고 우리 여기서 우리 선생님하고 여선생님하고 하나도 안 틀리고 완벽하게 됐을 때 브루스에도 열두 개 발, 트로트에도 열두 개 발, 지루박에도 열두 개 발 되면 이제 친구분들이 춤을 추시니까 가셔라. 가셔가지고 부르스 때 부킹이 되면 그냥 열두 개 발로 해라. 그러면은 대다수 여자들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어, 이건 뭐지? 예, 그래도 대부분 이십 퍼센트 싸가지 없는 여사님들은 그냥 손 놓고 가지. 네, 그래도 칠십, 팔십 퍼센트 여사님들은 또 다 착해서 어, 불을 잡아준다. 그러면 거기서 중요하다. 한 번도 안 틀리면 그 다음 곡이 지루박 나오는데 그 여사님이 또 잡아준다. 거기서도 열두 개 발을 하나도 안 틀리면 트로트 때 잡아준다. 어, 그렇게 제가 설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해하시고 부르스로 안 배우시기로 했습니다. 어, 그렇게 이해 제가 시켜드려요. 우리 사장님은 기초 열두 개 배우는데 밑손 뽑기, 양손 뽑기, 들어 어깨 감아가 중요한 게 아니고 괜히 어설프게 그 동작 썼다가 손잡은 여사님이 이상하게 생각한다. 그리고 그 우리 무도장 가면 춤 잘 추는 우리가 소위 사회에서 말하는 제비 분들은 그렇게 기술이 많지 않다. 아, 제가 그랬더니 아주 그래도 저하고 그 소통이 되셔가지고 흔쾌히 예, 오케이 하시고요. 어, 제 설명이 먹혀 들어갔습니다. 이거 실화인데요. 어, 일요일이면은 저기 아니, 수원 쪽에서 오시는 우리 사, 사장님이 계세요. 저한테 이 년째, 이 년째 일요일마다 오셔가지고 한 두 타임씩 하고 가세요. 안 믿으실 거야. 무슨 뭐 사교춤을 이 년째 그렇게 가냐? 어, 진짜입니다. 근데 또 한 이 년째, 예, 제가 여기 이사 오기 전이니까 이 년 전부터 또 오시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이제 인덕원을 잘 가셔. 인덕원. 야, 인덕원 무도장 아, 아실 거야. 고수들 중에. 예, 인덕원 무도장 하면 아마 또, 어, 향수에 젖는 분도 계시겠다. 향수. 인덕원 무도장에서 주로 이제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나와버리, 예, 노시는 분인데, 아, 이분도 일 년에 한 두 번씩 저한테 오셔가지고 우리가 말하는 소위 일 급의 일 급. 하, 환상적입니다. 환상적. 진짜 딱딱 카트 치고 요리 치고 조리 치고 이제 일요일날 진짜 우리 그 이분 춤추는 거 보러 한번 와도 돼. 예, 그분이 둘 다 일요일날 만났어요. 우연히. 그더니 <laughs> 그분 추는 게 너무 환상적이라가지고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 어, 죄송하지만 선생님 걸 배워야 되는데 저분 거를 좀 배우고 싶다. 어, 그래서 나는 또 오픈 마인드거든요. 어, 예. 어, 예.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더니 뭐 그냥 또 그분이 하는 걸 찍었어, 이제. 그냥 일요일날 핸드폰을 찍었다. 둘 다 이제 소통됐죠. 두 분 다 소통돼가지고 허락받고 찍어가지고 이제 분석을 해서 그 다음날 왔어요. 그분 보니까 뭐 스텝이 몇 개 없다. 발이 몇 개 없는데 그 모션이 환상적이다. 어, 그렇게 해서 연구 직접 하신 거야. 어, 엄청나게 분석을 했죠. <laughs> 제 거를 배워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저는 꽤 열린 마음에 항상, 에, 보시는 거 있죠. 저는 그렇게 막 어느 정도 예의만 지키시면 가령 뭐 학원에 와서 그냥 뭐 들썩들썩 자기 집처럼, 자기 집처럼 뭐 냉장고 문 열고 뭐 자기 이런 막 아무 막 그렇게 말, 말 많고 뭐 학원이 왜 이래, 뭐 교통이 불편해, 뭐 선생님이 왜 바지를 저렇게 입어, 뭐 머리가 왜 저래, 이렇게 춤 외에 다른 거 어, 그 예의 없는 행동 하시면, 어, 저는 그런 분들은 가차없이 퇴원시켜요. 접수 안 받아요. 아마, 어, 저는 어느 정도 예의를 지키는 분만 가리켜요. 그래서 저는 학생이 없어요. <laughs> 웃기죠. 진짜 저는, 예, 예, 저는 그, 진짜 예의를 지키는 분만, 어, 가리킵니다. 그래서 안세진이, 그래서 이분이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어, 몇 가지 기, 발가지 안 가 노는 걸 보고는 환상적이다. 그래서 에, 제가 그 얘기도 했어요. 어제 그분한테. 이런 분들 계시다. 사장님, 밑손 뽑기, 양손 뽑기, 들어 어깨가 뭐 그렇게 요란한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고 몇 가지 발만 갖고 놀아야 된다. 요즘에 리듬 댄스 봐라. 그 리듬 댄스 여사님들이 손동작 뭐가 있냐. 그냥 리듬으로 노는 거다. 리듬만 잘, 잘 타도 여사님도 손 안 놓는다. 어, 물론 다 그런 건 아니다. 인생살이가 백 퍼센트 맞고 백 퍼센트 틀리는 건 없다. 그렇지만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그냥 손기술 없어도 리듬만 잘 타게 하면 손 안 놓는다. 열두 개월만 열심히 하셔라. 그래서 어제 예, 통과됐습니다. 어, 왜냐면 이제 브루스를 배우신다길래 이제 양심상 장사하는 사람 양심상 어차피 우리가 춤을 배우는 목적은 무도장 가서 놀려고 춤을 배우는 건데 지금 기초 지루박도 안 되는 사람이 지금 또 브루스를 배우면 뭐하냐. 뭐 선생하실 거라면 나 가르쳐준다. 선생하실 기하면. 근데 놀려고 배우잖아. 그럼 너는 놀기만 하면 되지. 뭐 놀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 뭐 쎄쎄 하든지. 그래서 어제 기분 좋은 한 분, 한 분 <laughs> 손님 많으면 그런 얘기 안 해. 손님 많으면 그냥 뚝뚝뚝한데 손님 없으니까 어떻게 해서 또 이분의 좋은 점 항상 끝나시면 나 음료수 사주지, 조교 선생님 음료수 사주지, 예, 본인 거 들지. 우리 학원 먹여 살려요. <laughs> 예, 참 고맙습니다. 우리 저희 학원은 또 물려 먹여 살리시는 분이 한 두어 분 계셔. 예, 두 타임 하면은 한 타임 끝나면 음료수 또 여기 다 돌려. 어, 또 그다음 마지막 한 타임 끝나면 다 음료수 값이 삼만 원 들어가셔. 아이고 누구라고 그러면 제가 오시면 누구나 말씀드릴게요. 하여튼 고마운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어떤 분은 <laughs> 음료 물 하나 안 사. <laughs> 그래가지고 어, 물도 하나 그런 분들 계셔. 우리 조교 선생님이 더운데 뻘뻘대고 하는데 물 하나 안 사시는 반면에 세상이 그렇다니까요. 세상이 에, 완벽한 백 퍼센트가 없고 백 퍼센트 틀린 게 없어. 그래서 제가 뭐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위에 에, 좀 제, 재력 있으신 분들 이거 인수할 분 있으면 알아봐 주시고요. 소개 좀 부탁해요. 안세진이 이제 에, 좀 있으면 이제 음, 개인회생 파산 신청 어, 그 신청하려고 지금 어, 우리 학생이 없으니까 그래서 어제부터 어제부터 그 유튜브에 이 대일 댄스 올렸어요. 이 대일 댄스. 어, 그래서 이 대일 댄스 올렸는데 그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어, 그 어렵지 않으니까 안세진이 기초발만 잘하시면 어, 또 이렇게 두 명 데리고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 보신 형님 아버님들이 야 재밌겠다, 나도 한번 안세진이 학원 가서 두 여선생님하고 이렇게 이 대일로 놀아보고 싶을까? 아, 됩니다. 전화번호 저기 있죠. 어, 전화 주셔야 되는데 예, 오셔가지고 음료수 안 사실 분은 오지 마. <laughs> 진짜로. 진짜 쪼잔하게 진짜. 아이고, 응? 자기 조교 선생님 사십 분씩 자꾸 돌려야 되는데 그냥 입 닦는 거는 진짜 그거는 몰라. 음료수가 하나에 한 이만 원 하면은 부담 가지. 하나 이만 원 하는데 나도 못 사요. 그렇지만 일, 이, 삼, 일, 이, 삼, 제일 비싸 삼천. 저희 학원에서는 제일 비싼 게 삼천 원이에요. <laughs> 다른, 다른 데 비싼 것도 갖다 놓는데 뭐 손님이 한 명밖에 없는데 뭘 비싼 거 뭐 내가 다 먹어? <laughs> 저기 저 음료수를 <laughs> 저 음료수 많죠? 저걸 제가 다 먹어요. 저 <laughs> 제가 그냥 계속 먹어조집니다. 아, 한 명 오니까 오늘도 뭐 현재 오늘은 그래도 한 세 명 예약되네. 세 분. 야, 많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목소리가 기분 좋잖아. 어제는 한 분, 그저께는 공치고, 어, 월요일 날은 놀았나? 어, 그 공치. 근데 굉장히 기분이 업돼 있잖아요. 오늘 세 분이나 오신다길래 어우, 지금 손님 맞이에 제가 제가 아주 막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자, 성경 말씀에 마음이 가난한 자여 너희가 천국에 갈지어니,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마음이 가난한 자여 곧 마음을 비워라. 예, 모든 걸 비우라. 그래서 천국하고 지옥의 차이점은, 이제 끝낼게요. 어, 천국하고 지옥 서로 먹여준대. 에, 지옥은 숟가락 길대요. 그래서 서로 먹으려니까 못 먹는데, 근데 천국은 서로 먹여준대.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지옥은 여자가 이제 안 해주니까 강제로 하려니까 <laughs> 깜빵 가잖아. 천국은 어서 하세요. <laughs> 서방님 준비됐사옵니다. 어서 하세요. 또 지옥은 강도가 많잖아. 돈을 안 주니까 강도짓 해야지. 근데 천국은 어, 내 돈 가져가세요. 얼마 필요하세요? 다 드릴게요. 뭐 어, 도둑이 많잖아. 지옥은. 지옥은 도둑놈 지옥 가잖아. 왜? 서로 문을 잠그고 막 안, 못 가져가게 하니까 씨씨티비 설치하고 막 맹견 설치하잖아. 근데 천당은 아니야. 문을 다 열어놔, 다 가져가세요. <laughs> 예, 그래서 천국과 지옥의 차이점은 서로 먼저 준다. 왜 이 얘기가 나오지? 아, 그래. 우리 혹시 형님 아우님들도 천국 가고 싶으면 안세진이 후원 계좌 올릴게요. 좀 싸줘요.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오늘, 야, 오늘 그래도 세 분이나 오시네. 어, 대박입니다. 진짜 안세진이. 자, 이 대일 댄스 올렸습니다. 좀 조회수도 많이 좀 해줘, 눌러주시고. 아, 그게, 그게 조회수가 좀 돼야, 저, 구글에서 한 달에 한 백 달러 들어오는데, 지난달엔 그것도 안 들어왔어. <laughs> 참, 나 미쳐버리겠어. 한 달에 백 달러 들어와 한 십만 원이거든요. 아유, 그것도 안 들어와. 아유, 나 진짜 조회수가 없으니까 우리 형님 아우님들이, 아, 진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에, 좀 도와주시고, 에, 학생 있으면, 에. 근데 막 학생 보낼 때 아무나 보내지 마. 진짜 좀 걸러서 보내요. 어? 거기 수업 끝나면 조교 음료수 안 사줄 분은 아예 보내지 마. 받지도 않아, 진짜로. 예, 그래서 그, 그럴, 그, 그럴 분 말고 좀 서로 매너 있고 예의 있게, 예, 서로 매너 있고 예의 있게 그런 분만 좀 소, 학생도 좀 보내주시고, 어, 이 방송 보시는 분도 아무나 오지 마시고 <laughs> 매너만 되시는 분만 저한테 연락 주세요. 예, 처음부터 걸르지 않게. 아유, 어쩔 때는 막 환불해줘. 매너가 없어가지고. <laughs> 예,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